안녕하세요. 백제부동산 본점 최 대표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전라북도 김제시의 토지입니다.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해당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이며 아래쪽 여섯 시 방향이 남향입니다. 경계 표시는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. 우체국 뒤 공원 옆 토지 매물번호 디 팔백사십이 번입니다. 전라북도 김제시 요촌동 인근에 위치했고 토지 면적은 약 백육십 평이며 지목은 대입니다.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시내 요촌동 택지 내 우체국 뒤 공원 옆 토지입니다. 카페, 빌라, 원룸, 상가주택 등으로 적합하겠습니다. 전면과 후면, 이면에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. 따로 주소만 알려드리지 않습니다. 매물번호 확인 후 미리 연락주시면 예약을 잡아 현장 안내해드립니다. 계약된 매물은 광고를 내립니다. 김제 우체국이 약 백 미터 이내 위치해 있습니다. 주위에 빌라나 상가 등이 밀집되어 있고 김제시청이 가까운 위치입니다. 전면과 후면에 도로가 접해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. 요촌 어린이공원이 바로 앞에 있어 전경이 좋습니다.
전면과 후면에 이 차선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. 현재는 나대지 상태입니다. 정온창고 등은 매매 시 정리가 될 예정입니다. 카페,빌라, 원룸, 상가주택 등으로 적합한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연락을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